사람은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사람 때문에 다시 일어선다. 관계의 경계는 어디까지인가? 일 편. 경계 없는 마음이 불행을 부른다. 자신을 잃는 것은 타인을 너무 들여다본 결과다. 시몬 드 보부아르. 관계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잃는 것은 언제나 나 자신이다. 사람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다정하다는 명분으로, 때로는 사랑이나 의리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너무 쉽게 자신을 내어준다. 보부아르의 말처럼 우리는 타인을 들여다보다가 자신을 놓친다. 상대의 눈빛, 기분, 말 한마디에 맞추다 보면 문득 깨닫는다. 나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가? 더 이상 내가 나로 살고 있지 않다는 불안. 그것이 바로 경계 없는 마음의 첫 번째 그림자다. 모든 불행은 나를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 할 때 시작된다. 알랭 드 보통, 불행은 큰 사건으로 오지 않는다. 작은 기대에 끊임없이 맞추며 쌓이는 불균형에서 싹튼다. 친구의 생색, 가족의 비난, 연인의 무심함을 그럴 수 있지라고 넘기며 참고 견디는 동안 우리의 내면은 조용히 말라간다. 어느 날 문득 작은 일에도 감정이 휘청이는 자신을 보며 놀라게 된다. 나는 왜 이렇게 쉽게 상처받을까? 그 질문의 답은 명확하다. 나를 지키는 경계를 오래전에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자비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울타리다. 달라이라마. 우리는 흔히 착하고 이해심 많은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여긴다. 그러나 자비는 무조건적인 이해가 아니다. 자비는 내 마음을 다치지 않게 지키는 선택이다. 선을 긋는 것이 차가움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알아야 한다. 계속해서 나를 침범하는 사람에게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자비가 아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버리는 일이다. 나를 지키는 울타리를 세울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따뜻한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내 곁에 있지만 나를 파괴한다. 프리드리히 니체. 관계란 물처럼 흘러야 한다고 말하지만 모든 물이 맑은 건 아니다. 때로는 탁한 물도 있다. 니체의 이 말은 경고처럼 들린다. 우리가 맺고 있는 많은 관계 중 일부는 겉으론 가까이 있지만 실제로는 내 마음을 지속적으로 훼손하는 관계일 수 있다. 말끝마다 비난을 섞는 가족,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는 친구, 내 성장을 불편해하는 연인. 그런 관계는 가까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유지할 가치가 있는가? 라는 질문 앞에 세워져야 한다. 침묵은 때로 가장 큰 거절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경계를 세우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말이 아니다. 말은 오히려 논쟁을 부르고 상대를 자극할 수 있다. 대신 침묵은 다르다. 필요 이상의 설명 없이 감정을 소모하지 않으면서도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 여기까지입니다. 라는 선언은 목소리보다 조용한 태도로 더 분명하게 전해진다. 우리는 침묵을 통해 더는 넘지 마십시오라는 경계선을 만들 수 있다. 경계가 없는 친밀감은 독이 된다. 에스더 페렐. 심리학자 페렐의 이 말은 특히 부부와 연인, 가까운 가족 관계에서 큰 울림을 준다. 친밀하다는 이유로 모든 것을 공유하려 하고 모든 감정을 상대에게 쏟아붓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다. 건강한 관계는 거리를 유지한다. 마치 따뜻한 이불처럼 서로를 덮되 숨 쉴 공간을 남기는 것이다. 상대에게 모든 감정을 맡겨두는 사람은 결국 실망과 고립을 경험하게 된다. 모든 배려에는 기준이 있어야 한다. 한스 요나스. 착한 사람이라는 말은 어쩌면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가장 위험한 미덕이다. 배려는 기준 없이 계속될 수 없다. 계속해서 주기만 하는 관계는 언젠가 반드시 부작용을 낳는다. 한스 요나스는 책임의 원칙을 말한다. 내가 책임져야 할 것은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의 평온이다. 나를 돌보지 못하는 배려는 단지 의무감일 뿐이고 의무감으로 이어진 관계는 반드시 피로로 귀결된다. 내 안의 평화를 위해선 몇몇 사람과는 거리를 둬야 한다. 에픽테토스. 우리는 종종 관계에서 정리라는 말을 꺼내기 어려워한다. 오래된 인연이라는 이유로, 피를 나눴다는 이유로, 그 사람의 사정을 너무 많이 알고 있다는 이유로 관계를 유지한다. 그러나 기억하자. 내가 병들고 있다면 그건 누군가가 곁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 관계는 의무가 아니다. 평화로운 삶을 위해 어떤 인연은 멀리 보내야 한다. 그것이 나를 위한 사랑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반드시 배워야 할 관계의 경계다. 경계를 세운다는 건 벽을 세우는 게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건강한 다리를 놓는 일이다. 가까워도 안전하게, 멀어도 따뜻하게. 첫 번째 이야기의 마지막은 이렇게 맺고 싶다. 사람을 너무 들여다보지 마라. 나를 잃는다. 사람에게서 도망치고 싶을 때 관계 중독은 왜 생기는가? 일 편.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중독이 된다. 사람은 사랑받기보다 이해받기를 더 갈망한다. 조지 오웰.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랑받고 싶다는 욕망을 품고 살아간다. 그러나 사랑보다 더 깊은 갈증은 바로 이해받고 싶다는 갈망이다. 내 감정이, 내 말이, 내 아픔이 그저 그래, 알겠어 라는 말로 수용되기를 바란다. 우리는 그 이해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때로는 희생하고 심지어는 자신을 버린다. 문제는 그 이해가 주어지지 않을 때 발생한다. 이해받지 못하는 삶은 외롭다. 그리고 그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우리는 다시 사람을 찾는다. 이해를 갈망하다 중독에 빠지는 것이다. 가면을 오래 쓰면 결국 그 가면이 내 얼굴이 된다. 오스카 와일드. 칭찬받는 나, 착한 나, 다정한 나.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가면을 쓴다. 처음엔 의도적이었던 가면이 어느새 삶의 일부가 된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가면을 나로 오해한다. 더는 벗을 수 없게 된다. 진짜 나를 드러낼 용기를 잃은 채 계속해서 연기를 하며 살아간다. 그렇게 관계는 더 깊어지지만 동시에 더 고립된다. 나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남의 시선 속에서 사는 순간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다.
장폴 사르트르. 중독은 늘 은밀하게 시작된다. 관계 중독 역시 그렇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이 습관이 되면 인생의 주도권은 이미 내 손을 떠난 것이다. 모든 선택이 타인의 시선을 통과하고 나서야 결정된다. 그렇게 살다 보면 나는 매 순간 타인의 판단에 반응하며 살게 된다. 진짜 나의 욕구, 감정, 생각은 뒤로 밀린다. 그렇게 우리는 자신을 포기하고 남의 기준으로 사는 삶에 익숙해져 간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존재하지만 거기에 갇혀선 안 된다. 마르틴 부버. 부버는 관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강조한 철학자다. 하지만 그 역시 경고했다. 관계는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일 뿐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중독은 집착이다. 나 없인 못 살 사람이 되길 바라는 것도, 그 사람 없인 못 사는 나가 되는 것도 결국은 불균형이다. 관계는 서로가 서로의 공간을 지켜주며 함께 걷는 것인데 우리는 쉽게 붙잡고 늘어지는 쪽으로 기울어 버린다. 지나친 친절은 인정 욕구의 또 다른 얼굴이다. 스콧 펙. 관계 중독에 빠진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지나치게 친절하다는 것이다. 무조건 맞장구를 치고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늘 먼저 연락하고 사과하는 사람들. 그들은 사실 인정이라는 보상을 갈구하는 중이다. 친절은 선택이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이 생존 수단이 되는 순간 친절은 자기 파괴로 변한다. 상대가 나를 좋아해 주기만을 바라는 친절은 결국 나를 텅 비게 만든다. 사람을 너무 사랑하면 그 사람을 잃는 것보다 나를 잃는 게 더 빨라진다. 어니스트 헤밍웨이. 사랑에 빠질 때 우리는 자주 자신을 잃는다. 상대가 기뻐할 일에만 집중하고 상대의 취향과 생활에 나를 맞추다 보면 어느새 내 시간, 내 감정, 내 취미가 사라진다. 그렇게 그 사람의 그림자로 살아간다. 이별이 오지 않아도 이미 나는 없어졌다. 사랑은 함께 살아가는 일이지 나를 버리는 일이 아니다. 사랑에 중독된다는 건 결국 자기 파괴다. 관계 중독도 같은 원리다. 누군가를 향한 집착은 곧 나에 대한 무관심이다. 나는 누군가의 필요가 아니라 존재로서 의미 있고 싶다. 칼 로저스. 우리의 대부분은 필요한 사람이 되려 한다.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웃음을 주는 존재로서 관계의 의미를 부여한다. 그러나 진정한 관계는 있기만 해도 괜찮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존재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 되는 것. 나를 끊임없이 증명해야 유지되는 관계는 지속될 수 없다. 그런 관계는 언젠가 소모된다. 존재만으로도 존중받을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관계에서 자유로워진다. 자유는 혼자 있어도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된다. 에리히 프롬. 관계 중독을 벗어나는 길은 외로움과 직면하는 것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운 사람은 결국 누군가에게 매달리게 된다. 그러나 혼자 있음이 외로움이 아닌 자기와의 동행이 될 때 우리는 더 이상 타인에게 중독되지 않는다. 자기 삶의 중심이 스스로인 사람은 어떤 관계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 사람은 사랑할 줄 알되 의존하지 않는다. 함께하되 무너지지 않는다. 너무 많은 사람이 필요하면 결국 아무도 온전하게 만나지 못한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관계의 양은 결코 질을 담보하지 않는다. 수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맺으며 위안을 얻는 삶은 늘 허기지다. 관계 중독자는 사람을 많이 알지만 진심을 나누는 이는 거의 없다. 깊이 있는 관계는 많을 수 없다. 고요하고 정직한 시간 속에서 천천히 만들어지는 것이니까. 마음의 허기를 사람 수로 채우려 하면 결국 공허함은 더 커진다. 진짜 관계는 적어도 좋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한다. 나는 왜 사람에게 중독되었는가? 왜 혼자 있을 수 없는가? 왜 관계가 없으면 무기력해지는가? 그 답은 모두 내 안에 있다. 관계는 내 결핍을 채우는 도구가 아니라 함께 나눌 수 있는 존재로 다가가야 한다. 나를 먼저 채우고 그 채운 것을 나눌 때 비로소 우리는 관계 중독에서 벗어나게 된다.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나를 채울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다. 끊어야 산다. 멀어질 용기가 필요한 순간들. 삼 편. 내 삶을 지키는 단절의 기술. 모든 연결은 축복이 아니다. 프란츠 카프카. 관계를 잇는 것은 미덕이라 배웠다. 그러나 카프카는 그 신념에 차가운 질문을 던진다. 모든 연결이 축복이라면 왜 우리는 그렇게 자주 상처받고 지치는가? 왜 어떤 사람과의 대화는 끝나고 나면 공허하고 어떤 만남은 마치 감정을 도둑맞은 듯한 피로만 남기는가? 연결은 무조건 선이 아니다. 그것이 내 삶을 좀먹는다면 오히려 잘라내야 할 독이다. 단절은 나쁜 것이 아니라 나를 회복하는 시작이다. 진짜 자유는 나를 해치는 사람에게서 멀어질 수 있는 용기에서 시작된다. 브렌트 브라운. 우리는 관계의 끝을 두려워한다. 헤어진다는 말, 차단한다는 선택, 연락을 끊는다는 행위가 너무 냉정하게 느껴진다. 그러나 잊지 말자. 나를 지속적으로 아프게 하는 사람을 곁에 두는 건 타인을 위한 배려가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방임이다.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은 그 사람에게서 멀어지는 용기다. 단절은 죄책감이 아니라 자기 존중에서 비롯된 결정이다. 사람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되찾는 것이다. 에크하르트 톨레. 많은 사람은 단절을 배신으로 여긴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다. 우리는 누군가를 떠나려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있느라 잃어버린 나를 다시 찾으려는 것이다. 지나친 희생, 반복되는 상처, 무시당하는 감정 속에서 점점 작아지고 흐릿해진 나를 복원하기 위한 일이다. 단절은 파괴가 아니라 회복이다. 그것이 나답게 살겠다는 선언이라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이유가 된다. 삶을 비우지 않으면 중요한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다.
헨리 나우엔. 어떤 인연은 여전히 내 마음속에 살고 있다. 오래전 끝난 관계, 더는 연락하지 않는 친구, 돌아오지 않을 사람. 그런데도 그 자리는 여전히 남겨져 있다. 텅 빈 것 같지만 실제로는 미련과 아쉬움, 그리고 후회로 가득 찬 자리다. 삶도 방처럼 비워야 한다. 낡은 감정을 치우고 닫힌 문을 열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 단절은 공간을 만드는 일이다. 그 공간이 생겨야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이 시작된다. 사람을 정리하면 마음이 정리된다. 이반 일리치. 관계가 어지러우면 삶도 흐려진다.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지, 누구를 피해야 할지, 누구를 위로해야 할지. 그렇게 생각에 지쳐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 삶을 살지 못한다. 사람을 정리하는 건 마음을 정리하는 일과 같다. 나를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 항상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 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그들을 정리해야 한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질서를 되찾는다. 붙잡지 말고 흘러가게 두어라. 라오쯔. 사람은 집착할수록 멀어진다. 잡으려 할수록 빠져나간다. 역설적으로 가장 오래 남는 관계는 쥐지 않을 때 생긴다. 흘러가게 두는 것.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다. 내가 더 이상 붙잡지 않아도 될 만큼 스스로를 믿는 것이다. 관계든 감정이든 흘러가게 둘 수 있어야 고요가 찾아온다. 단절이란 억지로 닫는 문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스스로 닫히게 두는 것이다. 무관심이 아닌 거리두기는 사랑의 방식 중 하나다. 알프레드 아들러. 우리는 너무 가까워지면 상대를 미워하게 되고 너무 멀어지면 잊히는 걸 두려워한다. 하지만 아들러는 말한다. 건강한 거리는 무관심이 아니며 오히려 진정한 애정의 방식일 수 있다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거리도 필요하다. 자주 보지 않아도 끈끈한 관계, 감정을 적당히 나누되 온전히 휘말리지 않는 관계. 그런 관계는 오래간다. 단절이 모든 관계에서 필요하지는 않다. 다만 건강한 거리를 확보할 줄 아는 사람이 관계도 오래 지킨다. 끊는다는 것은 이기적인 게 아니라 더는 나를 잃지 않겠다는 다짐이다. 수전 포워드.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듣는다. 왜 이렇게 냉정해졌어? 너답지 않다. 하지만 그 말들은 대개 더는 내가 당해주지 않아서 생겨난 반응이다. 진짜 이기심은 나를 이용하면서도 죄책감 하나 느끼지 않는 쪽에 있다. 끊는다는 건 타인을 밀쳐내는 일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이다. 단절은 그 어떤 판단보다도 깊은 성찰과 결심이 필요한 과정이다. 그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더는 나를 아프게 두지 않기 위한 사랑이다. 때로는 단절이 유일한 해답일 때가 있다. 빅터 프랭클. 모든 관계가 치유될 수 있는 건 아니다. 모든 갈등이 대화로 풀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상황은, 어떤 감정은 끝까지 끌고 갈 수 없는 무게를 갖는다.
그럴 땐 끊어야 한다. 용기 내어. 끝맺음은 실패가 아니다. 단절은 실패가 아닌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자 나를 다시 사랑하기 위한 시작이다. 우리는 이제 알아야 한다. 어떤 인연은 멀어질 때 비로소 내 삶이 다시 숨쉬게 된다는 것을. 어떤 사람은 잘라내야만 내가 다시 자란다는 것을. 그리고 단절은 혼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끊는다는 건 끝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시작하는 방법이다. 사람을 끊고 나서야 보이는 것들. 고요한 인간관계의 힘. 사편. 침묵이 내 삶을 정리해준다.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짜 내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 우리는 평생 사람들 속에 살며 산다. 대화하고 반응하고 관계를 맺으며 나의 존재를 확인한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나다운 순간은 사람들 곁이 아니라 그들이 사라진 자리에서 비로소 찾아온다. 침묵의 시간 속에서 내 속에서 들리는 낮은 소리, 조용하지만 분명한 감정, 오래 눌러두었던 생각들이 올라온다. 사람들로 채워졌던 시간에는 들리지 않던 나의 진짜 목소리. 그것이 고요함이 주는 첫 번째 선물이다. 잡음이 사라져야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인다. 에크하르트 톨레. 과도한 관계는 삶의 소음을 만든다. 그 사람 기분은 어땠을까? 내가 너무했나? 또 연락을 해야 하나? 같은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침묵을 선택했을 때 그 소음은 멈춘다. 조용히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 생각은 정리되고 감정은 가라앉는다. 그렇게 우리는 묻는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 뭘까? 어떤 사람과 있을 때 가장 편했을까? 그 모든 질문은 고요함 속에서만 선명해진다. 고독은 내면을 정돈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다. 칼 융. 사람을 떠난 자리는 처음엔 공허하다. 그러나 그 자리는 곧 내면의 질서를 되찾는 공간이 된다. 융의 말처럼 고독은 치유의 시작이다. 마음속에 산재해 있던 감정들을 찬찬히 정돈하고 우선순위를 재정비하게 만든다. 내가 지켜야 할 가치, 놓아도 되는 집착, 새롭게 맞이하고 싶은 관계. 이 모든 것은 바쁜 관계 속에서는 보이지 않는다. 혼자 있어야만 제대로 정리된다. 나를 이해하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세상은 견딜 수 있다. 씨 에스 루이스. 단절이 의미하는 것은 고립이 아니다. 모든 사람을 멀리하라는 말도 아니다. 오히려 많은 인연을 걷어낸 자리에 진짜 인연이 남는다. 수십 명의 대화보다 단 한 사람의 진심이 더 깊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 표정을 읽는 사람. 내가 조용히 울고 있어도 옆에 앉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코 많을 수 없다. 그러나 단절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그런 사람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 진짜 관계는 말하지 않아도 편안한 것이다. 에픽테토스. 침묵 속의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 관계는 진짜가 아닐 수도 있다. 좋은 관계란 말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은 것이다. 상대에게 끊임없이 설명해야 하고 기분을 확인해야 하고 오해를 풀기 위한 말을 반복해야 하는 관계는 지친다. 오히려 조용한 시간에도 서로가 서로를 불편하게 하지 않는 관계가 가장 깊은 신뢰의 결과다. 단절 이후의 삶은 그런 관계만을 허용한다. 고요함은 가장 진실한 질문을 남긴다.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 있어야 하는가? 토마스 머튼. 사람을 많이 알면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만큼 더 많은 갈등과 고민을 안게 된다. 관계의 수는 늘어나는데 마음을 나눌 사람은 오히려 줄어든다. 침묵의 시간은 그 질문을 던진다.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 있어야 하는가? 누구와의 관계는 내게 에너지를 주고 누구와의 관계는 에너지를 앗아가는가? 이 질문 앞에 서면 우리는 관계를 선택하게 된다. 그리고 그 선택이 나의 삶을 다르게 만든다. 불필요한 인연을 걷어내면 마음속에 바람이 분다. 무라카미 하루키. 인연을 정리하면 쓸쓸해질 것 같지만 오히려 마음엔 바람이 분다. 숨이 트인다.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들이 빠져나가고 새로운 호흡이 들어온다. 마치 정체된 방 안의 창문을 여는 것처럼 그 고요한 바람은 새로운 삶의 리듬을 만든다. 더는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고 불안하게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 사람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삶은 말없이 나를 회복시킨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성숙한 선택이다. 파커 파머. 단절과 침묵은 때로 비겁함으로 오해된다. 하지만 실은 그 반대다. 내가 싸우지 않기로, 설명하지 않기로, 굳이 증명하지 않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침묵은 강한 힘이 된다. 그것은 무기력이 아니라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는 상태다. 침묵은 결국 가장 성숙한 경계다. 상대가 아닌 나 자신에게 내리는 판단이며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어른이 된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을 더 사랑하게 된다. 나쓰메 소세키. 단절 이후의 삶은 차갑지 않다. 오히려 따뜻하다. 내 감정이 정리되었기에 상대의 감정도 이해할 수 있다. 내 상처를 들여다보았기에 타인의 아픔에도 더 섬세해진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을 더 객관적으로, 더 따뜻하게 보게 된다. 그것이 고요한 관계가 주는 힘이다. 덜 다치고 더 오래가는 인연. 그것은 단절을 통해 배운 사람과의 거리에서 비롯된다. 이제 우리는 고요함이 무기력함이 아니라는 걸 안다. 침묵이 단절이 아니라 정리이며 혼자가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라는 것도 안다. 사람을 끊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그것은 결국 사람에 대한 더 깊은 이해다. 사람을 멀리하고 나서야 사람을 제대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다시 사람을 만날 때 단단한 관계를 만드는 법. 오 편. 다치지 않고 다치게 하지 않는 사람 사이의 거리. 좋은 관계란 서로의 고요를 지켜줄 수 있는 거리에서 시작된다. 하이데거. 단절을 거쳐 고요를 배운 우리는 이제 다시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었다. 그러나 이제는 예전처럼 무방비하게 사람 속으로 뛰어들지 않는다. 관계란 곁에 있는 것보다 어떤 거리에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하이데거의 말처럼 진짜 좋은 관계는 상대의 고요를 깨지 않는 거리에서 출발한다. 말없이 지켜봐 줄 수 있는 거리, 필요할 때 손이 닿되 지나치게 개입하지 않는 거리, 그 거리감이 곧 성숙한 관계의 시작이다. 존중이 없는 친밀감은 결국 파괴가 된다. 에스더 페렐. 우리는 때때로 너무 가까워지려다 관계를 망친다. 모든 걸 공유하고 사소한 감정까지 통제하려 들며 우리는 하나라는 말로 상대의 경계를 무너뜨린다. 하지만 존중 없는 친밀감은 지배욕일 뿐이다. 성숙한 관계는 서로를 통제하려 들지 않는다. 오히려 자유롭게 두면서도 신뢰하는 방식이다. 서로 다른 방식의 삶을 인정하며 침묵도 허용하는 사이, 그런 관계는 오래간다. 왜냐하면 얽매지 않기 때문이다. 건강한 관계는 나를 유지한 채 더해지는 것이다. 마르틴 부버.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관계 속에서 합쳐진다고 말한다. 그러나 진짜 좋은 관계는 합쳐지는 것이 아니라 더해지는 것이다. 나는 여전히 나이고 너는 너다. 하지만 함께일 때 우리는 더 풍부해진다. 서로가 서로의 결핍을 채우는 존재가 아니라 각자 온전한 사람으로 서 있는 두 사람이 걸어가는 길. 그런 관계는 누구도 무너지지 않는다. 나는 너로 인해 없어지지 않고 오히려 나다워진다. 안전한 관계는 말하지 않아도 이해받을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된다. 칼 로저스. 우리가 관계에서 바라는 건 많은 말을 들어주는 사람만은 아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도 그저 존재만으로 위로가 되는 사람이다. 로저스의 말처럼 진짜 안정감은 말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믿음에서 비롯된다. 나의 서툰 말, 불안정한 감정, 엇나간 표현을 너는 악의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신뢰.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점점 편안해진다. 과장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 그곳이 진짜 집이다. 상대를 바꾸려는 순간 그 관계는 끝나기 시작한다. 에리히 프롬. 누구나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상대를 바꾸고 싶어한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관계는 무너진다. 사랑은 바꾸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언젠가 피로와 싸움으로 끝나게 된다. 내가 바꿔야 할 것은 언제나 상대가 아니라 내 기대다. 변화는 요청이 아니라 선택이어야 하고 그 선택이 스스로의 것이어야 한다. 그래야 관계는 상처 없이 성장한다. 관계는 맞추는 것이 아니라 맞춰가는 것이다. 빅토르 프랭클. 좋은 관계는 처음부터 딱 맞는 것이 아니다. 맞추기 위해 서로를 깎아내지 않고 맞춰가기 위해 서로의 곡선을 이해하는 것이다. 마치 두 개의 퍼즐 조각이 삐걱거리며 조금씩 맞춰지듯 단단한 관계는 시간을 두고 경험을 나누며 작은 충돌을 겪으며 완성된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다. 이해와 인내, 그것이 단단한 관계를 만든다. 자주 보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사람, 그 사람이 오래 남는다. 김영하. 관계는 빈도가 아니다. 매일 연락하고 매번 만나야만 좋은 인연이 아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에 한 번만 연락해도 어제 만난 것처럼 편하다. 어떤 사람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늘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런 인연은 무너지지 않는다. 우리는 단절을 통해 그것을 배웠다. 관계의 진짜 힘은 시간이나 거리보다 서로의 마음이 닿아 있는가에서 결정된다. 상처가 아닌 평온이 남는 관계만 남겨라. 조앤 체스터. 단절은 모든 관계를 거절하자는 말이 아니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보다는 평온하게 만드는 사람을, 지나치게 말이 많은 사이보다는 침묵이 편한 사이를, 억지로 맞추지 않아도 되는 사람, 내 감정이 작아지지 않는 사람, 그런 관계만 남겨도 삶은 충분히 따뜻하다. 수많은 사람보다 단 몇 명의 평온한 사람으로도 인생은 견딜 수 있다. 이제는 사람을 만나기보다 사람을 품는 법을 배워야 할 때다. 루신. 어릴 땐 관계를 넓히는 게 중요했다. 많은 사람을 알고 넓은 인맥을 쌓고 다양한 인간관계를 만들려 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사람을 품는 능력이다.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사람, 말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람, 시간을 들여 천천히 알아가는 사람. 관계는 넓이는 게 아니라 깊이는 것이다. 이제는 품을 사람을 남기자. 함께 침묵하고, 함께 웃고, 함께 나이 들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드디어 돌아왔다. 단절을 지나 침묵을 거쳐 이제 다시 사람을 마주하는 자리. 그러나 이제는 이전과 다르다. 더는 상처받지 않고, 더는 나를 잃지 않으며, 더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단단하고 조용하게, 그러나 깊게. 그렇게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다. 관계는 줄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 배우는 것이다. 우리는 외로움 속에서 사람을 떠났고, 고요함 속에서 사람을 이해했으며, 이제는 다치지 않게 다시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 그것이 진짜 성장이자 단단한 삶의 시작이다.